내가 돌아왔다.
한 잔 들라고.
더블.
오, 제대로 놀아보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고브랑입니다. 자, 정말 생각지도 못하게 네, 티켓에서 존시나가 나왔습니다. <laughs> 네, 정말 아무 생각 없이 해야지 잘 나오네요. 자, 그래서 오늘 이 건달학 박사 존시나를 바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속성은 항속성 공격형 파이터로 출시가 되었고 리더 스킬이 정말 좋아요. 일단 공증 사십오 퍼센트랑 파워 게이지 획득량이 이십 퍼센트나 증가하게 됩니다. 자, 코어 효과는 잡기형 스킬 피해량 십이 퍼센트, 치명타, 공격력, 파워 게이지 십오 퍼센트 증가, 밸런스 타이 육 퍼센트 감소, 데미지. 그 다음에 밑에 코어 효과. 오, 뭐야? 와, 근데 진짜 파워 게이지 십오 퍼센트도 정말 좋거든요. 근데 이 밑에 코어 효과도 체력이 삼십 퍼센트 이하면 삼 초 동안 데미지 면역? 카즈야입니까 이거? <laughs> 자, 밑에 체인 목걸이 파워 게이지가 두 칸 이상일 때 공격력 이십 퍼센트, 방어력 이십 퍼센트 증가. 이 밑에 뭐 레스메니아는 전부 다 공통으로 다 있는 코어 효과죠. 야, 정말 좋다, 코어 효과도. 자, 스킬 볼게요. 자, 일 번 스킬. 자, 적에게 데미지 입히고 삼 초 동안 슈퍼 아머. 야, 섀도우 붙고 피브이피 전용. 뭐야, 적중시 가드 포함 구르기 불가 상태 만들어. 와, 너무 좋은데? 이 번. 자, 적중시 가드 포함 오십 퍼센트 확률로 이 초 동안 기절. 와, 그럼 구르기 불가랑 이 초 기절 오십 퍼센트 확률이지만. 자, 삼 번은 어, 적중시에 우와, 뭐야, 잡기 탈출기가 있네요. 피격중 사용 가능하니까. 이야, 뭐야, 공증 십오 퍼센트, 방어력도 십오 퍼센트 증가하게 되고. 자, 스트라이커는 와, 스트라이커도 좋아. 전투력이 이제 팀원에게 파워게이지 십 퍼센트 충전, 십 초 동안 공격력이 칠 퍼센트 증가. 이거는 뭐 나중에 타임 어택에서도 엄청 괜찮겠네요. 야, 스킬도 정말 좋고 너무 만족스러운 통상 캐릭터 아닌가 싶습니다. 자, 등장시는 이렇고 약간 이 코스튬이 이 존시나의 힙합 시절 약간 그 래퍼 느낌으로 네, 딱 표현을 했네요. 야, 이 비지엠도 너무 마음에 듭니다. 어, 기존 비지엠보다 저는 이게 더 좋은데요. 약간 네, 음악 듣는면서 어, 스웩이 넘치는 그런. <laughs> 자, 야, 스킬도 네, 존시나, 기본 존시나랑 비슷합니다. 빠르면서 네, 야, 이거 피비에스도 괜찮네요. 한꺼번에 이렇게 네, 스플래시 데미지도 다 입히면서 기절이랑 구리의 불가. 야, 너무 좋은데? 그리고 체력이 떨어질 때 삼십 퍼센트 이하면 또 면역까지 안정성을 추가하고, 심지어 삼 번 스킬을 사용하면 또 공중이 올라가고 방어력, 그리고 코어 효과에 파워 게이지가 두 칸 이상일 때 또 공중 방어력. 야, 그래서 어, 공격형 파이터인데 단단하면서 이렇게 스킬 연계도 잘 되면서 그냥 네, 페스타 존시나랑 저는 뭐 다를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야, <laughs> You can see me. 어, 뭔가 이 코스튬에 이, 네, 필살기가 어울리네요. 자, 계속 때려줍니다. 자, 또 이렇게 연계도 잘 돼요. 네, 바로 또 코어필. 아, 좋아. 이게 심지어 오삼 코스트입니다. 오삼 코스트. 오삼 코스트 이 정도면 와. <laughs> 네, 그래도 오팔 코스트 성능이지 않나 싶습니다. 바로 성능을 볼게요. 자, 일단 챔피언십 연습 모드에서 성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평타는 어, 뭐 존시나랑 그냥 비스무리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페스타. 자, 일 번 스킬. 야, 일 번 스킬에 슈퍼아머가 붙습니다. 어, 페스타 존시나는 이 번 스킬에 탈출기랑 하이퍼아머가 붙죠. 그렇지만 이 기, 길이, 리치도 상당히 길어요. 이 번 스킬이. 네. 자, 한 번 더. 이거는 이제 상대방이 이제 보고 반응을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어, 상당히 그래도 나쁘지 않은 스킬이라고 생각해요. 자, 다시 삼 번. 삼 번 리치는 살짝 짧습니다. 그래서 약간 앞에 있을 때 사용한 거 좋습니다. 자, 일 번, 이 번 이렇게 사용하면 깔끔하게 스킬 연계가 가능하고, 다시 한번 스킬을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대기하고 있다가 일 번 해주면서 이 번 잡기, 그 다음 마지막 삼 번. 그래서 기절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삼필살기로 마무리. 야, 진짜 또 파워게이지 십오 퍼센트 증가해서 파괴 수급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내려찍고, 와, 너무 좋아. 통상진 때려. 뚜시 뚜시. 그래, 이렇게 잡고, 자, 피해. 아, 기절 걸렸고. 괜찮아, 괜찮아. 때려. 때리고 잡아. 그렇지.
와, 존시나 진짜. <laughs> 자, 폴. 폴은 가야. 폴도 좋거든요. 똑같은 우리 룰렛 캐릭터들. 자, 필살기 바로. 바로 잡아. 자, 바로 you can see me. 이렇게 뛰어서 바로 쿨 타임 다 찼죠, 지금. 뚜시. 와. 자, 코피 등장할 때부터 화려하네요. <laughs> 자, 기다려. 때려. 구르기 불가죠? 바로 뚜시 잡습니다. 기절 걸렸죠? 자, 바로 예, 코 효과 터졌습니다. 코피 형님. 자, 또 때려. 구르기 불가죠? 뚜시 때려. 잡기 때려? 때려. 와, 뭐야 이거. <laughs> 자, 우리 용용제로님 더락 진짜 잘 사용하시거든요. 자, 한번 볼게요. 뚜시 뚜시 때려. 기절 걸렸죠? 자, 오십 퍼센트 기절인데 상당히 잘 터집니다. 자, 존 시나. 자, 밑에 내려 찍고 바로 때려줍니다. 또 기, 구르기 불가. 또 기절. 잡아. 빼. 야, 미쳤어요. 자, 구르기. 자, 때려주고 돌진. 자, 때려줍니다. 자, 와, 뭔 딜이야 근데 해야 진짜 엄청 세. 자, 면역에서 살았어요. 자, 빼야 됩니다. 자, 기절 걸렸죠? 자, 레이지 아크. 야. <laughs>
자, 다음은 한번, 네, 섀도우님의 유리 상대로 한번 붙어볼게요. 저 유리도 상당히 강하거든요. 네, 근데 제가 지금까지 해보면서 일단 존시나는 오삼 코스트 성능이 아니다 라고 볼 수 있고, 다만 큰 단점을 뽑자면 아마 겐주루나 하오마루 상대로는 좀 힘들 것 같아요. 하이파머로 좀 구성된 캐릭터는 좀 힘들 것 같다, 상대하기. 네, 이렇게 왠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방금 전에 이제 헤야치 상대로도 아 조금 힘들었는데, 어, 상대가 슈아가 있을 때 정말 깡디로는 붙기가 힘듭니다. <laughs> 네. 자, 우리 유리 어, 빰 맞았습니다. 자, 얼렸고, 와, 뭐 방어 캐릭터인데 무슨 딜이 저렇게 나와, 유리도.
자, 이건 졌네요. 자, 매추어인데 매추어는 할만할 것 같아요. 네, 매추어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슈퍼 아머기 때문에 상대방을 네, 밀어붙이죠. 자, 막습니다. 막고, 자, 아, 이거 안 맞네. 그렇지. 이제 구르기 불가 상태죠. 좋습니다. 상대 이제 슈아 빠졌고, 자, 다시 가드로 뚜시 올리고, 자, 다시 잡기 하고, 이렇게 바닥에도 이제 스킬 판정이 맞기 때문에 깔끔한 스킬 연계 플레이가 가능해요. 자, 이렇게 다시 이제 이 번 스킬로 빠져주면서 삼 번으로 때려주, 아, 일 번으로 때려, 삼 번으로 때려주고 바로 삼필사기. 자, 이게 끝났죠, 이제. 아, 상, 정말 나 저는 네, 나쁘지 않은 캐릭터인 것 같아요. 자, 필살기 시전도 길어서 벌써 쿨이 다 찼죠. 너무 좋아, 진짜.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건달학 박사 존시나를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일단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오삼 코스트 성능이 절대 아닙니다. 너무나 좋아요. 네, 오삼 코스트의 아마 깡패가 아닌가, 제 top tier로 네, 등극을, 등극을 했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일단 리더 스킬도 너무 괜찮고 코어도 괜찮고 스킬 구성도 너무나도 좋습니다. 구르기 불가랑 네, 기절 오십 퍼센트 기절이지만 상당히 잘 걸려요. 그치만 단점인 게 하이퍼 아머 상태, 그 다음에 슈퍼 아머 상태일 때 적을 싸우면 조금 불리하다. 그래서 슈아나 하이퍼 아머 상태 빠진 상태에서 싸우면 훨씬 강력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